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금주 이 주차가 됐네요. 음, 날로 치면은 한 십칠 일 정도 됐더라고요. 그래서 벌써 십칠 일이라는 시간 동안, 어, 금주를 하면서 느꼈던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금주 이 주차 때의 느낌은, 어, 우선 살이 한 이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 정도는 빠지더라고요. 그냥 제가 별다르게 다이어트를 한 것도 아니고 그냥 평소에, 어, 생활하던 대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한 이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 정도 감량이 됐어요. 그래서 몸도 좀 가볍고 뭔가 이제 기분도 좀 산뜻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살이 엄청 많이 빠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살은 이제 뭐 정확한 식단과 운동을 통해서 빼야 되는 것 같아요. 처음에 한 일주일에서 한 열흘 차 때까지는 매일매일 빠지는 게 눈에 보였는데, 어, 지금은 뭐 한 열흘 빠지고 한 일주일 정도 후, 그러니까 지금 십칠 일 정도 됐으니까 지금은 이제 뭐 제 체중으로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어, 살 빠진 게 제일 좋았고, 두 번째로 좋았던 거는 바이오리듬이 좀 틀려졌어요. 첫 번째로 우선은 아침에 일어나면 매일 술을, 술이 맨날 깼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했다면 이제 그런 마음이 없어졌죠. 그래서 평소가 예전에 음주를 할 때는 뭐 한 계속 머리가 좀 무거운 채로 있고 점심에 좀 피곤하고 그리고 한 다섯 시쯤 되면 술이 깨서 오늘은 누구랑 술을 <laughs> 먹을까, 무슨 안주랑 술을 먹을까 이제 이런 고민을 했었던 느낌이 있는데, 지금은 이제 아침부터 컨디션이 굉장히 좋고요. 지금 오늘 일이 좀 바빠서 열두 시까지, 열두 시에 이 영상을 찍고 있는데도 그렇게 피곤한 그런 느낌이 없습니다. 그래서, 어, 좋아, 좋은 점 두 번째는, 음, 뭔가 컨디션, 바이오리듬이 좀 정상적으로 이렇게 올라왔다. 그리고 이제 뭔가 머릿속에서 단어들이 생각이 저번 주보다 확실히 좀 빠르게 나와요. 그래서 말도 좀 빨라지고 그리고 어눌한 느낌도 조금은 줄어들고 있습니다. 이게 굉장히 큰 효과인 것 같고요. 아직까지 백 퍼센트 뇌가 다 깨어있지는 못해요. 어, 한 십칠 일 정도 됐는데도 불구하고, 어, 지금은 제 느낌상 그래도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은 깨어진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금주를 할 생각입니다.
어, 댓글로 어떤 이제 분이 그렇게 여쭤보신 게 있어요. 그 금주를 하면서 어, 술을 먹을 때 그 즐거움을 도대체 뭘로 찾아야 하는가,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여쭤본 분이 계셔서 어, 정말 공감하는 질문이거든요. 그 질문이. 제가 여태까지 금주하면서 엄청나게, 아, 술 안 먹으면 과연 어떤 즐거움으로 살아야 될까, 이 부분을 고민하면서 정말 긴 세월을 보냈었는데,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, 술로 인한 즐거움은 술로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. 예, 그 얘기는 뭐냐면, 어, 술로 인한 즐거움, 아니면 술을 대체할 수 있는 이 즐거움은 이렇게 생각하셨다는 것 자체가 결국에 머릿속에 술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술을 마셨을 때 그 즐거움처럼 대체할 수 있는 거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. 술을 마셔야 됩니다. 그렇게 술이 즐거우신 분들은 술을 마시면 되는 거고, 저처럼 술이 즐겁지 않거나 아니면 무의식의 세계에 조종당하는 게 싫으신 분들은 금주를 하는 즐거움을 느끼면 되겠습니다. 참 어렵고도 쉬운 이야기인데요. 굉장히 좀 철학적인 이야기예요. 여러분, 즐거움이라는 단어는 어, 절대적인 게 아닙니다. 예를 들어서 술을 마셨을 때 즐겁다. 이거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즐거운 거고요. 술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술을 마셨을 때 즐겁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술을 마셨을 때 즐거움이 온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은 뭔가, 어, 저희가 좀, 어, 철학적으로 접근해 볼 필요가 있는, 어, 문제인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면 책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티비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렇다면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티비를 보시는 것보다 책을 보는 게 더 즐거울 거고, 또 반대의 경우는 티비를 보는 게 더 즐겁겠죠. 그러면 반대로 책은 즐겁지 않느냐? 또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, 어, 금주를 한다고 해서 즐거움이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. 어, 술의 즐거움을 원치 않기 때문에 저는 금주의 즐거움을 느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철학적인 부분에서 접근을 하다 보니까 좀 더 자신 있는 금주 생활이 이어지는 것 같고요. 제가 여태까지 총 세 번의 고비를 넘겼어요. 한 번은 이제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, 어, 회식이 있었고요. 그 두 번째는 이제 저희 모임에서 어, 스크린 골프를 치고 그리고 나서, 어, 회식, 아니, 그 식사를 하는데 그때 이제 좋은 사람들이랑 자리를 할 때도 술을 안 마신 거. 그 세 번째는, 어, 야외 활동, 뭐 등산이나 이제 뭔가 이제 그 액티브한 활동을 하고 나서 아, 정말 추운 데서 오랜 시간 있다 보니까 소주 한 잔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때는 오뎅탕 같은 거에 한 잔 먹고 싶었는데 그래도, 어, 참아낼 수 있었어요. 그렇게 어렵지 않게. 그리고 이렇게 세 번의 고비를 계속 계속, 어, 건너오면서 앞으로도 금주를 할 수 있을 거란 자신을 붙습니다. 음. 앞으로, 어, 금주를, 어, 금주에 동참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고요. 음, 건강하시고 즐거운 금요일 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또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. 그러면 저는 또 금주 삼 주차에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